여러분 안녕하세요. 물개지욱입니다. 오늘 제가 며칠 전에 어떤 수영 유튜버 분께서 안티포그 사용하는 방법, 만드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올리셨는데 여기서 조금 잘못된 부분이 있어서 제가 수정을 해서 정확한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남기게 됐습니다. 스트리밍 때는 몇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아직도 이 정확한 안티포그를 사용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 때문에 이것만 아셔도 훨씬 더 수영하실 때 깨끗한 시야로 좀 더 편안하게 수영을 즐기실 수 있거든요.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이 수경 내에 김이 차게 되면은 되게 답답하고 시야가 안 나오게 되잖아요. 그럴 때 가장 많이 하시는 행동이 그 안에 물을 뿌려서 그 김을 일시적으로 없애는데 그게 지속이 되지 않아요. 보통은 물을 내부에 뿌린다고 하고 침을 바른다고 하더라도 수경을 오래 사용했거나 짧게라도 사용을 잘못하신 분들은 금방 다시 김이 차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 김이 빨리 차지 않고 좀 더 깨끗한 시야에서 수영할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이거는 새 수경이거든요. 새 거예요. 새 거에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브랜드이건 간에 어떤 수경이든 간에 이 내부에, 수경 내부에 이 김이 서리지 않는 처리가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안티포그, 프리미엄 안티포그라고 쓰여 있죠. 여기 보시면 사용시 렌즈 안쪽이 손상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십시오라는 경고 문구까지 쓰여 있어요. 이 말이 뭐냐면요, 잘 보세요. 이건 지금 새 거인데 새 거든 헌 거이든 간에 절대 이 내부는 가능한 손을 대시는 게 아니에요. 저도 이거를 잘 몰랐을 때는 아, 김이 끼면은 이 안에다 안티포그를 바르고 그 다음에 또 이게 눈에 들어가면 안 좋을 수 있으니까 그걸 물로 헹궈야 되는구나 라는 개념을 갖고 있었는데 절대 그게 아니에요. 이 내부는 그러니까 새 거든 사용하셨든 간에 이 겉에도 그렇지만 이 내부는 특히나 손이 닿으면 절대 좋지 않아요. 물도 마찬가지, 습기, 이게 내부는 가능하면 손이 닿지 않게 하시고, 그러니까 이걸 관리하실 때 이게 수모 안에 이렇게 보관하라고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거는 기스나지 않을 때는 좋은 건 맞는데 수모 안에 들어가 있으면 또 습해지면서 이 내부에 이미 처리되어 있는 그 유막 코팅이 금방 없어져 버려요. 이게 빨리 없어지면 빨리 없어질수록 빨리 김이 찬다는 얘기인데 관리하기에 따라 다른 거예요. 자, 첫 번째 말씀드린 거 뭐예요? 이 내부는 절대 지문이나 손 이런 거 물 같은 것도 안 대시는 게 새 거일 때 가장 좋고요. 이 새 거에 처리되어 있는 유막 코팅도 언젠가는 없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이게 제가 사용하던 수경인데 이것도 어느 순간부터는 김이 끼기 시작했어요. 그럴 때 사용하시는 게 두 가지가 있죠. 이렇게 뿌리는 게 하나가 있고 바르는 게 하나가 있어요. 이것도 저는 이런 것들을 그냥 저의 어떤 뇌피셜이 아니라 진짜 한국 초창기 아레나 스피도 때부터 함께 하고 계시는 어떤 굉장한 전문가분께 직접 조언을 듣는 거라 제가 말씀드리는 게 무조건 맞아요. 확신을 갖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일본이나 아시아권에서 많이 사용을 해요. 뭐냐면 바르는 형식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안쪽에 발라주는 거죠. 많이 사용해 보셨을 거예요. 골고루 분포되게 이렇게 골고루 발라주는 거. 이게 아시아권에서 많이 사용을 하시고요. 유럽이나 뭐 북미 같은 미국 지역, 캐나다 같은 지역들은 대부분이 뿌리는 걸 많이 사용하신대요. 어떻게 사용할까요? 어렵지 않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뿌려주시는 거죠. 자, 보시면은 이게 골고루 이게 왜냐면은 이 수경 자체가 내부가 이거를 골고루 분포시키지 않으면 유마 코팅이 좀 찌그러져 버리니까 이렇게 뿌리신 뒤에 바르신 뒤에도 이게 이렇게 평평할 수 있도록 좀 움직여 주시고요. 이제부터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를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불과 한 2달 전까지만 해도 이게 마른 다음에 입수하기 전에 물로 이걸 닦아내야 되는 건 줄 알았어요. 이게 눈에 안 좋은 줄 알았는데, 그렇게 되시면요, 만들어 놓은 코팅을 손으로 벗겨버리시는 게 되는 거예요. 제가 그 유튜버 분이 다른 건 설명을 좋은데 그 부분이 들어가시기 전에 물로 이렇게 저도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렇게 하시면요, 유마 코팅을 다시 없애버리시는 거예요. 다시 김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오랫동안 김이 안 서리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고 일단 말려야겠죠. 한 두어 시간 지나면 마르겠죠. 그 다음에 조금 불안하다 싶으면 물을 이렇게 헹구시고 손으로 문지르시는 게 아니라 물을 약간만 이렇게 수영장 물이든 뭐 샤워물이든 약간만 해서 이렇게 버리신 다음에 바로 착용을 하셔야 돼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내부는요, 절대 손을 대거나 물을 넣으시게 되면요, 유마 코팅 때문에 김이 안 생기는 건데 그 유마 코팅을 날려버리시는 거예요. 새 수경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antifog를 뿌리실 필요가 없겠죠. 코팅 처리가 되어 있으니까. 근데 사용하시다 보면 코팅이 계속 닳아요. 닳고 닳고 없어지면 나중에는 이제 바르는 형식이나 뿌리는 형식의 이런 antifog를 뿌리거나 발라주시게 되는데, 뿌리거나 바르신 뒤에 절대 그 코팅을 손을 대시거나 물로 없애시면 절대 안 돼요. 오늘의 포인트예요. 이대로 말리시고 이대로 쓰시는 거예요. 눈이 따끔거린다거나, 그러니까 특히 수제로 만드시는 분들은 어떤 거기에 세제 같은 거 이런 게 눈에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시는데, 그런 분들은 확실히 말리신 뒤에 그냥 쓰시는 거예요. 그게 좀 불안하다 싶으시면 이렇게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아쿠윈 제품인데요. 이거는 이미 작년에 어떤 식약처인가에서 검사한 거에 테스트를 모두 합격했기 때문에 절대 눈에 나쁜 성분도 아니고요. 중요한 거는 어떤 antifog든 간에 바르신 뒤에 말리시고 이걸 절대 다시 닦아내시면 안 돼요. 그러면 또 김이 빨리 생길 수밖에 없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 3번 정도 수영할 때 한 번 입수해서 한 2시간 정도 수영한다 치고 3번 정도까지는 김이 안 차는 걸 느꼈거든요. 이번에 바다 수영 대회 때도 똑같은 방법으로 했었고요. 그 전까지는 저도 antifog를 바르고 물로 씻어냈기 때문에 또 빨리 김이 생긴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게 굉장히 과학적이고요. 검증된 거예요. 최근에 그 롱 핀과 숏 핀의 차이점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죠. 대부분 수영장에서 왜 롱 핀을 쓰냐, 그거는 수입 업체의 잘못으로 80년대, 90년대 초반에 비싼 돈을 벌고 싶어서 사실은 다이빙 용도로 사용했던 롱 핀을 수영장에 들여왔다. 실내 수영장에 사실은 숏 핀이 맞다. 이런 것들이 제가 지어낸 말들이 아니라 그쪽 수영업계 한 3, 40년 오랜 시간 동안 근무하신 어떤 진짜 전문가분께 배우는 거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게 맞고요. 오늘 영상 이 새로운 수경과 이 anti-fog는 기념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념품 빵빵 터지죠. 물개지욱 카페 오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고, 매달 뭐 수영복이라든가 수경, 수영용품 이런 것들이 이벤트로 지급이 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요약할게요. 뿌리는 타입, 젤 타입, 바르는 타입이 있는데 절대 이걸 바르신 후에는 말린 뒤에 절대 그걸 다시 씻어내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 내부에 코팅되어 있는 것들을 다 날려버리시기 때문에 새로운 수경조차도 이걸 자꾸 손으로 만지시면 그날 바로 김이 끼실 수도 있어요. 그 유막 코팅을 유지하시는 게 어떤 편안한 시야로 저도 수영을 해야지 좀 더 즐겁고 오래 할 수 있잖아요. 그거를 기억하세요. 유막 코팅을 유지시키셔야 합니다.